우리 곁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진심을 담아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 오늘 많은 성도님들이 아, 추석 준비를 위해서 많이 흩어지셨는데 아, 우리 모든 가정이 아름답고 평안한 추석을 맞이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백성이 되어 살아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늘 입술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같이 부족한 죄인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품고 주변 사람들에게 은혜와 사랑을 전하며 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말씀하기를 사랑은 두려움이 없나니, 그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서 두려움을 물러나게 만든다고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살면서 소유한 것 누리고 즐기고 먹고 마시는 것이 많고 또 챙기고 돌봐줄 사람이 많으면 죽는 것이 두렵대요. 죽음이 두렵대요. 그런데 사랑이 있는 사람들은 그들을 위해서 죽는 것도 불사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것. 친구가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 너희는 이제부터 나의 친구다 하시면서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주실 의지를 표현하셨어요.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주님의 사람들입니다. 사랑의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주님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사람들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것을 보면 주님의 제자인 줄을 알 거라는 거예요. 얼마나 멋진 말씀이십니까? 결국 뭐냐면 우리의 삶의 사랑의 행위와 섬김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다움을 표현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당연히 그 사랑과 사랑의 섬김을 하며 살아야 된다는 걸 말씀하고 계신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 가운데 늘 사랑의 마음이 넘쳐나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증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베풀어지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선인이나 악인에게 공평하게 햇빛을 주시고 비를 내려주시고 돌보시는 것으로 표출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독생자를 주셔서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는 다 구원을 받게 하시는 무한한 사랑을 펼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귀한 믿음을 갖게 됐으니 우리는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계명을 지킨다라고 하셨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서도 그를 사랑하시느니라로 말씀하셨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 안에 하나님이 늘 함께 계시고 예수님도 함께 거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온전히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 수 있는 놀라운 통로를 얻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런 면에서 우리 주님의 제자요, 주님의 사랑의 사람들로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마음 따뜻하고 사랑 가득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어느 마치 살아왔든지 지금 여기가 사랑하기에 가장 좋은 자리다, 가장 좋은 조건이다 여기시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시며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나라의 천구백사십팔 년에 여순 반란 사건이 저 전라도 남쪽에서 있었어요. 그때에 북한 공산당의 지령을 받고 움직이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당시에 아직 떠나지 않은 미 군정의 군인들과 우리나라 국군과 싸움이 붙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많은 사람이 학살당했어요. 그때 저 고흥 땅 소록도에 손양원 목사님이 애양원이라 해서 한센병자들을 돌보며 살고 계셨어요. 그때에 그 반란군들이 거기까지 미쳐서 거기서 그 목사님의 두 아들을 총살을 시켰어요. 죽였다고요. 이제 그 반란 사건이 진압되고 거기에 주동자들이 이제 끌려서 가서 재판을 받고선 사형 명령을 받고 총살을 당하러 가게 될 때에 손양원 목사님은 일어나서 달려가 자기 두 아들을 죽인 그 원수를 살려달라고, 용서하여 내가 내 양자로 삼겠다고 그렇게 하여서 그 사형 당할 직전에 있었던 자를 구하여 자기 집으로 데리고 와 자기의 양자로 삼아 함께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이, 이 이야기를 영화화하여서 영화로 만든 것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상영된데 뭐 사랑의 원자탄이에요. 사랑의 원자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명령을 자기가 직접 실천하신 우리 한국 기독교의 위대한 성자 같은 분이에요. 아마 가톨릭 같았으면 벌써 성지화 시켰을 거예요. 예. 우리는 그런 걸 자랑하거나 드러내지 않으니까 그렇지만 실제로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에는 면면이 흐르는 사랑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을 위해서 대신 죽는 거 그거 쉽지 않은 거예요. 이 차 세계대전 때에 전 네덜란드에 거기에 나치가 점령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때에 많은 유대인들을 잡아다가 가스 수용소로 데리고 가서 죽였습니다. 그때에 코리 텐 붐이라고 하는 여자 소녀가 그의 친구의 가족을 숨겨주었습니다. 그것이 발각돼 갖고 그의 집 식구들이 잡혀 들어갔습니다. 숨겨진 사람은 숨어져 있는데 숨겨준 사람들은 잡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대신 수용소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곳에서 모진 고초를 겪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함께 끌려갔던 언니는 죽습니다. 친구를 살리려다가 죽습니다. 대신 죽은 것이에요. 이 코리라고 하는 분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있는 그리스도인이기에 결코 나 살자고 내 친구와 그의 가족을 넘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고초를 당하면서도 계속해서 견디면서 품었습니다. 나중에 전쟁이 끝났죠. 코리라고 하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 네덜란드 사람들이 독일에 와서 말씀을 전할 기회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용서하심에 대하여 설교를 했어요. 그때의 수용소에서 자기를 학대하고 자기 언니를 죽게 한 그 나치 군인을 만나게 됐어요. 자기 가족을 죽인 자를 거기서 보게 됐어요. 그때의 그 여인은 그 나치 군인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하심을 받은 자로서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 용서를 해 주었어요. 그 순간 그는 용서하는 힘이 자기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있음을 경험했다. 성령의 능력과 권능이 자기의 마음을 열어서 그 깊은 상처로 남아있는 그 모진 상처를 준 자를 용서하고 자기 가족을 죽음에 몰아넣은 자를 품었다는 것이죠. 용서의 행동 이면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 없이는 다른 사람을 용서할 힘이 없어요. 그로 인하여 그 나치 군인이었던 사람도 큰 변화를 가지게 됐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얼마나 큰 죄를 지은 죄인인데 용서를 받았는지를 생각하고 정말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명령을 실천하는 분들을 보며 감화 감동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세상을 변화시킬 다른 특별한 힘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에게 무한히 베풀고 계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힘입었기에 우리같이 미약한 촛불 같은, 바람에 흔들리면 꺼질 수밖에 없는 작은 촛불 같은 우리도 세상을 밝힐 수 있고 세상을 따뜻하게 할 수 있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음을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에는요, 삶을 변화시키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에는 마음의 병을 치료하게 하는 치료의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에는 자기를 내어주는 이타적인 마음을 갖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사랑은 모든 인간관계에 온기를 더하여 주고 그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안정과 소속감과 이해심과 배려심을 발휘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사랑의 힘은 연대와 공동체를 하나 되게 만드는 강력한 본드와 같은 끈과 같은 역할을 하는 힘을 줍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서 어떠한 평가를 받는 사람일까? 사랑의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으십니까? 따뜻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습니까? 사람들을 하나 되게 만들고 서로 섬기며 이해하며 북돋워주는 사람들이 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런 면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 안에서 우리의 본분을 찾는 거룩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현대 사회는 사랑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참된 사랑을 찾기 위해서 헤매는 세상입니다. 여러 가지 관계 속에 소속해 보아도 진정한 사랑을 얻지 못하고 상처와 배신과 원망과 자기 자존감이 상처받는 실망스러운 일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에스엔에스로 좋아요, 좋아요를 누르면 사랑받는 줄 알고 착각을 해요. 인간관계 속에서 자기가 무슨 글을 올리면 거기다 좋아요를 눌러주면은 자기가 살아가는 의미를 느낀 정도예요. 실제로 사랑과 만남도 없어요. 실제로 섬김과 나눔도 없는데 그냥 좋아요를 눌러주는 사람이 몇 명이냐가 그날의 자기의 삶의 존재감을 확인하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그 좋아요를 좋아했던 그 사람조차도 사랑할 줄 모르고 베풀 줄 모르고 섬길 줄 모르고 나눌 줄 모르는 그런 인생들인 거예요. 남이 나의 것에 대하여 좋아요를 눌러주면 자기가 좋은 줄 알아요. 착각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의 삶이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좋은 삶이 되려면 사랑을 실천해야 돼요. 사랑으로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자신을 내어줄 줄 아는 이런 삶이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헌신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 희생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 부정이 전제되어 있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현대사회의 가치관 속에는 거의 자리 잡지 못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헌신? 여러분, 이기적이고 황금만능주의고 쾌락주의와 개인주의에 있는 사람들에게 헌신? 여러분, 이런 가치관이 어떻게 자리 잡겠어요? 희생? 여러분, 희생 안 하려고 그럽니다. 자기 부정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세상이 더 각박해지고 차가워지고 안타까운 사회가 되는 이유는 현대 사회의 가치관이 그리스도인의 가치관과 너무 멀다는 거예요. 가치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기를 내어주심으로써 사랑을 베푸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세상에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증명하신 거예요. 사랑은 여기 있나니 우리가 사랑한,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다고. 무슨 방법으로? 독생자를 내어주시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실천하셨어요. 예수님의 사랑 실천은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며 죄를, 죄값을 지불하신 것이 우리를 향한 사랑 실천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십자의 표 가운데 하나가 사랑은 동사입니다. 사랑은 동사입니다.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추상명사의 그런 차원에서의 사랑 그러면요, 굉장히 말입니다, 개념적으로 이게 사고적으로 내면화되게 돼 있지만, 감정적으로 느끼게 되지만, 사랑은 동사입니다라고 정의를 내리면 행동하게 되고 실천하게, 구체적인 삶을 나누게 되죠. 제가 조금 젊을 때, 조금 젊을 때 지금보다 그럴 때는 성도들한테 우리 함께 헌혈합시다. 진짜 내 피를 내어주면서, 피는 곧 생명이라 했는데 내 생명의 일부를 내어주며 다른 사람을 살려내는 데 쓰임받도록 헌혈하자고 매년마다 헌혈운동을 했어요. 근데 나이가 드니까요, 헌혈 대상이 안 돼. 약 먹으니까 헌혈 대상이 안 돼. 어디 해외 동남아 갔다 오니까 안 돼. 결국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늘 우리는 그런 면에 있어서 사랑 실천의 기회가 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환경 속에서 내가 이분을 사랑하고 이분을 위하여 실천해야 된다라는 것이 깨달아지면 그 시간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모습으로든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돼요. 하나님이 사랑하며 살라고 하시는 그 자극 앞에 우리는 반응해야 돼요. 자극이 오면 반응해야 건강한 것입니다. 자극이 왔는데도 반응이 없으면 그 사람 굳은 거예요. 거기 마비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자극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번 구월 한 달 동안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을 몰아내고 그 마음 중심에 사랑의 마음을 자리 잡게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복음 전도하는 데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가장 선한 영향력은 사랑을 통하여 베풀어지는 귀한 돌봄과 섬김과 이해와 배려와 복음 전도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정치인도 아니고 우리는 뭐 대거 이 나라의 경제를 운영하는 경제인도 아니에요. 평범하기 그지없는 인생들인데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사랑의 삶을 실천하며 내 주변 사람들을 따뜻한 마음 안으로 인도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빛나는 존재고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도구가 됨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번 한 달 동안 우리 마음속에 이기적인 마음, 하나님 다 녹아져 나가게 하옵소서, 태워져 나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마음에 하나님 마음, 하나님 사랑의 마음 가득하게 채워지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